Non più udrai farfallon.
오늘은 이제 전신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앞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지금까지 했었던 것들, 어, 지금까지 저희가 부위별로 봤었던 것들을 이제 다 조합을 해가지고 음, 하나로 조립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는 부위별로 그렸단 말이에요. 상체랑 팔이랑 다리랑 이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이거를 합쳐서 그리면은 뭔가 한쪽이 더 커진다거나 작아진다거나 이런 일들이 되게 빈번해요. 특히 크로키 할 때. 그래서 어, 한번 합쳐가지고 그려보는 그런 연습입니다. 그래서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귀에서 턱 라인 잡고, 얼굴은 뭐 나중에 혼자 하실 때는 이제 뭐 도형화 이렇게 해보시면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 얼굴은 어, 굳이 안 봐도 되니까 제일 먼저 잡아줄 곳은 이제 쇄골의 정중앙 부분입니다. 이렇게 U자 형태로 가슴뼈와 연결되면서 쏙 들어가고, 그리고 쇄골과 날개뼈가 이제 요 승모근과 어깨 근육의 측면부 사이에 이제 쏙 들어가게 될 건데, 이 부분을 향해서 이제 쇄골이 쭉 와서 연결이 되면 좋겠죠. 어, 쇄골 자체는 이제 위에서 쳐다보면요, 요런 약간 활 같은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요렇게 실제 해부도에서 보자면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근데 이거를 어, 얘가 삼 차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면에 가까운 각도에서 보면은 거의 직선에 가깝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각도에 따라서 조금 S자 형태가 될 수도 있고 직선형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우선은 너무 복잡하게 그렇게 생각하기보다 그냥 직선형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서 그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형태는 좀 더 숙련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씩 붙여나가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제일 먼저 저희가 배웠던 근육이 흉쇄유돌근이었습니다. 흉쇄유돌근은 귀 밑에서부터 쇄골 안쪽으로 들어오는 형태였는데, 이제 얼굴이 바라보고 있는 각도에 따라서 어, 이렇게 턱 밑에서부터 보이기 시작할 수도 있겠죠. 여전히 귀 밑에서부터 시작을 했지만 앞에 있는 것에 의해서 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 차원 세계는 항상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의 앞뒤 관계에 의해서 아무리 큰 것도 아무리 긴 것도 특정 각도에서는 안 보일 수 있고 짧아 보일 수도 있고, 네, 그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하시고, 그 갈래가 옆으로 이제 갈라지면서 쇄골의 앞쪽에 와서 붙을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 때가 있고 그리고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실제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나중에 이제 터득해 나가시면 되겠고, 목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건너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승모근이 이렇게 쇄골의 어 거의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정도 지점까지 와서 붙어 있게 된다는 거. 그래서 마치 목에다가 수건을 두르고 있는 것처럼 이런 느낌의 근육 흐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건이 목에 이렇게 둘러지고 있는 느낌. 그 다음에는요, 이제 가슴뼈를 잡아봅시다. 가슴뼈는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좀 평평한 형태인데 가슴 근육이 올라와서 붙기 때문에 실제로 보여지는 거는 이제 가슴 근육과 가슴 근육 사이에 있는 골 부분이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복근의 어, 첫 번째 칸의 한 중간 정도쯤에서 이제 가슴뼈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쏙 들어가는 명치 부분이 어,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입체감 지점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근육이 와서 붙을 건데요. 우선은 뭐 가슴 근육부터 잡아줘도 되고 아니면 어깨 근육부터 잡아줘도 되는데, 어, 좀 가슴 근육을 좀 먼저 잡아보자면 팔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을 때는 가슴 근육이 이렇게 꼬여 있는 형태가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겨드랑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꼬여 있는 형태를 하고 있는 거를 이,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 가슴은 쇄골에서, 중간 쪽 가슴은 가슴뼈에서, 밑에 쪽 가슴은 갈비뼈에서부터 요 꼬이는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들어와 주면 되겠죠. 그래서 근육의 결 자체는 어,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한 세 갈래 정도로 나누어 주었지만 실제 근육의 결은 이렇게 무수히 많은 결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윗가슴, 중간가슴, 밑가슴이 겨드랑이의 꼬인 지점을 향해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둥근 입체감이 잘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육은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약간 요런 중국식 당면 같이 이렇게 평평한 느낌보다는 좀 더 럭비공 같이, 럭비공이나 혹은 고구마 같이 좀 더 두께감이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평한 직선형이 아니고 훨씬 더 이런 식으로 곡선형의 느낌으로 근육이 커지면 튀어나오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는요, 어깨 근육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 쇄골과 날개뼈가 만나는 지점에서부터 어, 이두근이 시작되는 요 지점에 이제 바깥쪽에 좀 와서 붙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이두근의 바깥쪽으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팔이 이렇게 안쪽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두근이 왼쪽에 있고 삼두근이 뒤쪽에 있는 이런 옆면이 된 거죠. 그래서 어깨 근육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붙어주는 측면부의 형태, 그리고 후면부도 살짝 보여지는 각도입니다. 그리고 전면부는 그 사이로 쏙 들어오고. 그래서 지금 요것처럼 반측면, 몸이 살짝 기울어진 반측면 상태일 때는 이제 반측면이 되면서 이렇게 더 넓게 보여지는 지점이 있고, 반측면이 되면서 이제 더 이렇게 좁게 보여지는 지점이 생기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 몸은 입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카메라에서 어, 몸이 회전할 때마다 더 가까워지는 부분이 있고 더 멀어지는 부분이 있고 어, 가려져 있던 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 보이던 부분이 가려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니까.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두근 옆쪽으로 이렇게 와서 측면부가 붙어주고 전면부가 들어와주고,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근육의 어떤 갈래 같은 게 정확하게 막 두 갈래, 세 갈래 이렇게 나누어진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제 무수히 많은 근섬유들의 집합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전체적인 입체감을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슴 근육과 어깨 근육은 거의 비슷한 흐름을 하고 있어서요. 그 미식축구의 음, 가슴 보호구처럼 이렇게 생긴 가슴 보호구처럼 아예 어깨에서 가슴을 하나로 이렇게 하나로 봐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아예 하나의 덩어리로 봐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근육이 많고 또 뼈도 많고 어, 각도에 따라서 형태도 달라지고 수축과 이완에 따라서 선명도도 달라지고 이러기 때문에 뭔가 하나하나를 기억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두세 개를 이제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흐름으로 보면은 훨씬 더 어, 실제로 그림 그릴 때 어, 실전에서 훨씬 더 사, 쓸만한 어떤 연습이 될 겁니다. 몸통을 먼저 해볼까요? 이렇게 외복사근 라인에서 밥그릇 모양으로 골반 라인이 쏙 들어오시면 됩니다. 정확한 위치를 찾는다기보다는 이쯤이지 않을까 하면서 들어오시면 돼요. 남성은 이제 돌출형 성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랫부분에서 위치 파악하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좀 지레 짐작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뼈 기준으로 명치에서 쏙 들어갔다가 복근 라인을 따라서 사타구니까지 쭉 들어오는 배의 중앙선, 이게 이제 앞쪽 몸통의 중앙선입니다. 이렇게 턱 밑에서부터 쇄골 중간으로 와서 가슴뼈를 지나서 명치에서 복근에서 사타구니까지 딱 오는 몸의 중앙선, 그리고 복근은 요 밑에 뚫어놓은 곳으로 쏙 들어와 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덟 조각을 내줬었어요. 어, 복근의 기본적인, 음, 개수는 여덟 개. 그래서 사람마다 이제 조금, 어, 더 보이는 사람도 있고 덜 보이는 사람도 있고 좀 비대칭인 사람도 있고 대칭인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건 이제 어느 정도 재해석을 해줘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밑에 부분 맞고 절반을 나누면 네 조각이 되고 거기서 또 절반을 나누면 여덟 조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옆에 이제 젖꼭지 부분을 기준으로 쇄골에서 이렇게 옆을 쭉 타고 내려오면은 이제 그 부분에서 외복사근과 전거근이 이제 지그재그로 어, 엇갈리는 지점이 이제 나타난다고 했었죠. 해부학적으로는 상관없는데 그냥 위치를 좀 잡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지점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렇게 막 선명하게 어떤 형태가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느 정도, 어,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려준다든지 아니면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안 그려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볼 수가 있겠는데, 저희는 그래도 연습을 해보는 거니까 일단 좀 그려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뭐 전거근이 들어온 다음에 외복사근이 와서 복근이랑 붙어준 다음에 전거근이 들어오고 또 외복사근이 와서 붙어주고 전거근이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어떤 흐름들을 좀 잡아줄 수 있겠고, 안 보이는 데에서는 그냥 안 보이게 해줘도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서 이제 등 근육이 타고 올라와서 겨드랑이로 쏙 들어가 있을 텐데 지금 팔 근육이 그걸 많이 가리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근의 형태는 좀 이렇게 비대칭일 수도 있고, 그래서 비대칭인 거를 비대칭 그대로 그려줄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 자체가 애초에 어, 대칭인 부분보다 좀 더 비대칭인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비대칭인 게 더 생동감이 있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무 같은 것도 만약에 나뭇가지가 완전 좌우대칭으로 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전혀 나무 같지가 않겠죠. 오히려 누가 어, 이거 인공적으로 만든 건가? 뭔가 이런 생각이 오히려 들겠죠. 인체도 좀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음, 좀 좌우가 딱 대칭되어 있으면은 오히려 딱딱하고 기계 같은 느낌이 나고, 뭔가 오히려 그, 어, 대칭이 좀 깨지면서 그 안에 어, 한쪽으로 좀 쏠려 있는 어떤 흐름 같은 게 느껴질 때 오히려 더 실제 사람처럼 보인다는 좀 그런 어, 재미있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좀 실제 생명체는 생각보다 그렇게 좌우대칭이 아니라는 거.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어, 본인이 원하는 어떤 형태까지 묘사를 좀 해줄 수 있겠고 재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팔을 먼저 한번 해봅시다. 팔꿈치 부분을 우리가 관찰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팔꿈치를 좀 잡아보시고 그 옆에 쏙 들어간 부분이 이제 바깥쪽 포인트 지점이 되겠죠. 그리고 그 사이로 이제 뒤쪽에서 삼두근이 들어올 건데 삼두근의 형태는 뒤집어 놓은 솥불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쏙 들어오면 됩니다. 그 사이에 이제 팔꿈치랑 붙어서 건 부분이 어느 정도 존재를 하게 되겠고, 그래서 근육의 어떤 선명도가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막 근육이 갈래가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위치 정도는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꿈치와 바깥쪽 포인트 지점을 기준으로 이제 팔꿈치 쪽 근육이 있고 요 근육이 이제 새끼손가락 쪽으로 쭉 오는 거예요. 그럼 요 친구를 기준으로 바깥쪽에 아주 살짝 보이는 게 굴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등이 정면으로 보이는 각도일 때는 굴근은 거의 안 보이고 대부분이 다 이제 신근 쪽 근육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맨 위에서부터 어, 상완근, 완요골근, 신근 요렇게 하나의 흐름처럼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완요골근 같은 경우는 요 삼두근의 요 쏙 들어가는 갈래 부분에서 요렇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엄지손가락까지 쭉 길게 와주는 형태로 들어와 주면 되겠고, 손등에 연결되는 게 이제 손가락을 펴주는, 그리고 손목을 뒤로 젖혀주는 이제 신근 쪽 근육인 거고, 그 위쪽에 있는 게 이제 이두근과 상완근의 갈래인 거죠. 그래서 어, 상완근이랑 이두근은 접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쭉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돌출되거나 혹은 어, 수축되지 않은 상태고요. 그 옆에도 한번 그려봅시다. 이 친구는 팔꿈치가 안 보이기 때문에 팔꿈치와 좀 마주보고 있는 이두근의 끝점을 좀 잡아볼 수 있겠는데, 보통 이렇게 핏줄 이렇게 쏙 들어오는 요 지점을 좀 기준으로 이두근이 쏙 들어가는 어, 여기쯤을 이제 이두근의 끝점으로 보통 잡아줍니다. 네, 그리고 이두근의 끝점을 향해서 이제 이두근이 들어오면 되겠죠. 이두근 근육은 되게 정직한 럭비공 같은 형태의, 정말 근육이라면 딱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형태의 근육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으로 어, 상완근이 와서 붙고, 그리고 상완근을 기준으로 뭐 신근과 굴근이 이제 아, 와서 붙을 건데, 흐름을 좀 하나씩 보자면요. 우선은 요 이두근의 끝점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이렇게 오면서 굴근과 신근을 나눠주는 그런 갈래가 먼저 되어주는 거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쪽, 요 튀어나온 부분, 뭔가 핏줄이랑 근육이랑 이런 애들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인데, 어, 요 부분이 이제 우리가 배웠었던 이제 여러 가지가 합쳐져 있는 건데, 우선은 안쪽 위팔뼈의 안쪽 포인트 지점이 있고, 그리고 상완근이 있고, 그리고 원회내근이 있고, 그래서 걔네를 좀 하나로 좀 묶어서 생각을 해주거나 하면 좀 더 편합니다. 요렇게 좀 하나의 흐름으로, 너무 하나하나 다 분리시킬 필요 없고요. 왜냐면 애초에 겉으로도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로 좀 묶어보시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손바닥 쪽으로 오는 애가 굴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손등 쪽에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상완근이 이제 이두근의 요 갈래 안쪽으로 같이 들어오면서 그 바깥쪽에 보이는 애가 이제 신근 쪽 근육인데, 그래서 요 각도에서는 사실 상완근이 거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 상완근은 요런 느낌. 그래서 상완근은 이두근의 옆에 이제 삼, 삼두근과 이두근 사이에 이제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껴져 있기 때문에 약간 특정 각도에서는 요렇게 좀 이두근에 가려져서 안 보일 수도 있고, 어떤 각도에서는 조금 더 잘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어, 형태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약간 보인다든지 혹은 거의 뭐 이두근이랑 하나로 그냥 그려주시던, 그려주시던지 요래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사이에서 이제 완요골근이 나와서 엄지손가락 쪽으로 쭉 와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상완근, 완요골근 약간 이렇게 리듬감이 둘이 같이, 그리고 시-, 신근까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상완근, 완요골근, 신근이 이런 식으로 됐던 것처럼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약간 하나의 리듬감 안에서 딱 그려지는 느낌으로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실제 그 안에 들어있는 근육의 형태보다 흐름이 더 중요해요. 왜냐면 그 안에 있는 근육의 형태는 이제 좀 덜 수축해 있거나 혹은 특정 각도에서는 아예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좀 실루엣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흐름들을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두근이 바깥쪽으로 보이고 안쪽으로도 보입니다. 삼두근은 이두근보다 근육의 사이즈가 크다고 했어요. 그래서 삼두근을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두근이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이두근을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뒤쪽에 삼두근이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으로 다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특히 중요한 건 요 안쪽에 살짝 보이는 삼두근. 요 안쪽에 살짝 보이는 삼두근. 그 다음에 다리로 한번 와봅시다. 우선 다리를 그릴 때는 무릎의 위치를 잡아주면 되는데, 무릎의 위치는 발이 바라보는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발은요, 무릎이 안쪽에 좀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옆면을 바라보고 있는 발은 이렇게 바깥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릎이. 그래서 완벽히 뭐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어, 위치를 잡는 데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무릎의 높이를 잡을 때는 요 안쪽 대퇴사두근의 안쪽 덩어리를 보시면은 무릎의 높이를 대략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얘가 거의 비슷한 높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는 요 골반, 골반이 기역자로 딱 꺾이는 요 지점에서 봉공근이 이제 무릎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요 정강이의 시작점에 와서 붙는 거였죠. 그래서 얘가 요 부분, 거위발 건 부분을 지나서 요렇게 와서 붙는 거예요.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약간 S자를 그리면서 대퇴사두근의 안쪽 덩어리를 요렇게 지나면서 요렇게 와서 붙는 느낌입니다. 약간 요 각도에서 봉공근의 너비가 제일 좀 넓게 잘 보여집니다. 우리가 눈으로도 직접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요 친구가 이제 안쪽 정강이뼈까지 이제 요렇게 정강이의 시작점과 거위발 건에서 요렇게 들어와서 연결이 되는 건데, 약간 얘를 하나의 흐름으로 봐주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봉공근에서부터 정강이까지를 아예 하나의 흐름으로. 반대쪽도 봅시다. 안쪽으로 들어오다가 요 부분, 대퇴사두근의 안쪽 갈래가 요렇게 살짝 가렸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보였다가 얘가 이제 안쪽 복사뼈를 향해서, 이름은 경골인데 명칭보다는 이제 흐름의 방향이 더 중요한 거예요. 경골이고 비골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안쪽으로 가는지 바깥쪽으로 가는지 이런 방향이 훨씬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이제 근육을 하나씩 붙여보면 되겠죠. 저는 엉덩이 쪽 근육은 이제 엉덩이에 와서 붙는 전면부 근육이 있었고 측면부 근육이 있었고 후면부 근육이 있었는데 각각 어, 중둔근, 대둔근, 뭐 대퇴근막장근 이런 이름이 있었는데 어, 좀 특징을 설명을 하자면은 앞쪽에 붙어 있는 근육은 이제 점에서 이렇게 넓어지는 느낌, 중간 쪽에 붙어 있는 애는 넓은 데서 점으로 이렇게 모이는 느낌, 그리고 뒤쪽에 붙어 있는 애는 이제 면에서 면으로 이렇게 옆으로 오는 느낌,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단 음, 팔 때문에 가려져서 보이지는 않지만 한 요쯤에 이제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향해서 앞쪽 근육이 이렇게 펼쳐지고 중간 쪽 근육이 이렇게 모아지고 뒤쪽 근육은 안 보이고, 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이제 물방울 모양을 만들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애가 대퇴사두근인 거죠. 그래서 대퇴사두근의 갈래는 무릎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쭉 올라와서 V자로 갈라지면서 안쪽과 바깥쪽의 갈래가 들어가게 되는데, 안쪽이 바깥쪽에 비해서 좀 더 낮게 있는, 높낮이가 있는 관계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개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요 반대쪽에도 대퇴사두근이 들어가는데 얘는 약간 측면이잖아요. 그래서 어, 엉덩이 근육도 거의 조금만 보이게 되었고요. 그 사이에 들어가는 대퇴사두근의 형태도 앞뒤 관계가 좀 생겼습니다. 이렇게 맨 앞에 있는 애가 제일 앞에, 중간에 있는 애가 두 번째, 바깥쪽에 있는 애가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앞뒤 관계가 생겨, 생긴 거죠. 덩어리 세 개를 생각을 하시면서 일, 이, 삼. 여기 앞쪽에 있는 애 무릎까지 내려오고, 중간 쪽에 있는 애, 바깥쪽에 있는 애는 거의 안 보이고, 뭐 사실상 중간에 있는 애랑 바깥쪽에 있는 애는 구분이 안 되기도 하고, 어, 보이는 건지 안 보이는 건지도 약간 그때그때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좀 그리는 사람이 임의로 좀 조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봉공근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내전근 근육들이죠. 내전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네도 마찬가지로 거위발 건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근육들이 모여서 대퇴 이두근의 안쪽 갈래랑 봉공근이랑 내전근이랑 이렇게 근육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기 정강이로 이어지는 요런 라인을 가진 거죠. 정, 그 거위발 건은 근육이 이렇게 마치 어, 거위발처럼 모인다고 해서 거위발 건. 바깥쪽을 좀 보자면은 요 무릎의 바깥쪽으로 장경인대가 와서 붙는데, 장경인대는 대퇴사두근의 바깥쪽으로 돌기 때문에 이렇게 정면에서 볼 때는 대퇴사두근에 가려져서 바깥쪽이 아주 살짝 이렇게 보이거나 아니면 대퇴사두근에 가려져서 안 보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요 비골 부분에 대퇴 이두근의 바깥쪽 갈래가 와서 붙고, 얘가 요 비골과 연결된 외과 바깥쪽 복사뼈로 연결이 되고, 요 친구를 기준으로 이제 요 안쪽이 종아리의 앞쪽 근육이 되는 거고, 요 뒤쪽이 이제 종아리의 뒤쪽 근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종아리 근육이 이제 팔 근육이랑 비슷하게 이두근보다 삼두근이 커서 정면에서도 양옆이 보여졌던 것처럼 얘도 비복근이 어, 요 앞에 있는 이제 종아리의 앞쪽 근육들보다 커서 어, 앞에서 볼 때 이렇게 다 가려지지 않고 옆으로 삐져나와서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바깥쪽에 비복근, 그리고 가자미근, 아킬레스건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약간 어, 곡선형에서 직선형으로 이어지는 이런 리듬감으로 이해를 하시면 더 편할 거예요. 정면에서 볼 때는 이제 특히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복사뼈와 만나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어, 종아리의 앞부분이 정강이 때문에 직선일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육이 더 앞에 있기 때문에 약간이지만 곡선형을 띠고 있다는 거. 정강이의 앞쪽은 약간이지만 곡선형을 띠고 있고, 뒤쪽으로 나오는 비복근의 형태는 비복근에서 아킬레스건에서 뒤꿈치로 이어지는 곡선, 직선, 곡선 이런 뭔가 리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보면 아시겠지만 딱히 뭐 근육의 형태가 막 선명하게 보이거나 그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근육을 막 일일이 분해해주고 이런 거는 연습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실제로 그림을 그릴 때는요, 훨씬 더 리듬감에 의존해서 그릴 때가 많습니다. 그 안에 있는 근육들의 형태를 일일이 다 묘사하는 것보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좀 염두를 해두시고 그려보시면 좋겠고, 뭐, 음, 머리나 손이나 발이나 이런 부분은 지금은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그냥 따라서 위치만 좀 잡아보시고, 비어있으면 좀 어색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어, 어떤 그 안에 있는 정보들을 좀 추적해서 형태를 좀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배운 거는 실제 어, 인체에 있는 모든 근육을 다 본 건 아니에요. 되게 막 두세 개의 근육을 하나로 좀 묶고 뼈의 형태도 조금 곡선형이 들어간 걸 그냥 직선으로 보고 이렇게 좀 많이 간소화를 시킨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인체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이제 숙지를 하셔도 어, 어느 정도 좀 음, 데포르메가 들어간 정도의 그림을 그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완전 막 무슨 극사실주의 수준의 어, 극화를 그릴 게 아니면은 이 정도 수준이면 충분하고, 그리고 그리다가 어떤 필요한 중간중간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뭐 해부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특정 부위의 뭐 쓰리디 자료 같은 것들 찾아가면서 그리시면은 충분히 어, 가능한 지점이니까요. 요 정도만 숙지하셔도 인체는 어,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음, 돌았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형태를 좀 추적을 해봤고요. 어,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 torno giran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